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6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6장 1절에서 7절까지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선택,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드릴 건데요. 먼저 본문을 저와 여러분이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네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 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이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 하고 이새를 제사에 청하라. 내가 네게 행할 일을 가르치리니 내가 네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라. 사무엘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여 베들레헴에 이르매 성읍 장로들이 떨며 그를 영접하여 이르되 평강을 위하여 오시나이까? 이르되 평강을 위함이니라. 내가 여호와께 제사하러 왔으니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와서 나와 함께 제사하자 하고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성결하게 하고 제사에 청하니라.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혹시 직장을 구하기 위해서 이력서를 작성해 보셨나요? 아마도 많은 분이 이력서를 써본 경험이 있으실 건데요. 우리가 이력서를 작성하는 이유는요, 그 단체에서 일을 맡길 적정한 사람을 뽑기 위한 자료로서 그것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이력서에는 작성자의 이름과 생년월일, 주소 등 아주 기초적이고 또 개인적인 정보로부터 시작해서 그의 학력, 경력, 수상 이력 등 그 사람에 대한 객관적인 정보가 자세히 적혀 있습니다.
그것으로 그 사람이 그 일을 잘 해낼 지식과 실력이 있는지를 알아보는 거죠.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에는 직원을 구할 때에 자기소개서도 받고요. 면접도 봅니다. 그것을 통해서 이력서에는 없는 그 사람의 집안 환경, 성품, 태도, 앞으로의 목표나 각오 등을 알아보기 위함입니다. 이런 것들은 업무를 행하는 때 필요할 뿐만 아니라 직장 내의 인간관계에도 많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그러고 나서 그 모든 정보들을 취합하여 그 일을 맡기기에 가장 적합한 사람을 선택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고르고 골라서 선택을 해도 나중에 그 사람 선택한 것을 후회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력서나 면접에서는 드러나지 않았던 그 사람의 본 모습을, 그 마음을 나중에 알게 되었기 때문인 거죠. 전해 내려오는 속담과 같이 열긴 물속은 알아도 한길 사람 속은 몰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큰 기업에서는요, 관상을 잘 보는 역술인을 면접관으로 동참시키기도 한다는데요. 아무리 객관적인 정보를 검토하고 또 면접관의 주관적인 느낌과 판단 또 역술까지 다 동원을 해도 늘 아쉬운 것이 사람의 선택입니다. 이런 후회와 아쉬움은요, 면접관이 되어보지 않으신 분들도 국민으로서 나라의 일꾼을 뽑는 투표를 다들 해보셔서 잘 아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일을 맡기실 사람을 어떻게 선택하실까요? 그 선택의 기준은 무엇이며 목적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가 함께 알아보면 좋겠습니다. 사무엘은요, 사울을 위해서 아주 오랫동안 슬퍼했습니다. 사울이 하나님을 거역함으로써 버려져서 하나님과 그 나라를 섬길 기회를 놓쳐버렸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그것으로 인하여 이제 막 새롭게 세워진 이스라엘이 또 얼마간의 혼란을 겪을 것이 불을 본 듯 뻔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다시 돌이킬 수 없는 것들에 몰두하지 말고 이제 다른 왕과 함께 다시 새롭게 시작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본문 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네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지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대신할 새로운 왕을 이미 이새의 아들 중에서 뽑아놓으신 것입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하나님의 명령 받들기를 두려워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무엘이 새 왕을 세우기 위해 여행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사울이 듣게 된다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반역죄를 물어서 사무엘을 처형하겠죠. 이러한 사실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는 사무엘을 보호하시기 위하여 작전을 하나 주시는데요. 바로 베들레헴으로 가서 나에게 제사를 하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사무엘이 베들레헴으로 가기 위해 기브아를 지날 때에 사울이 그를 만나 물어보아도 하나님께 제사하러 간다고 하면 되니까요. 그러면 진짜 목적은 숨기더라도 적어도 사무엘이 사울에게 거짓말은 하지 않아도 되지 않겠습니까? 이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지혜였던 거죠. 이 작전은. 그래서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여 베들레헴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베들레헴 장로들이 사무엘을 보고는 벌벌 떨면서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얼마 전에 길갈에서 있었던 일을 알고 있었기 때문인 거죠. 거기서 사무엘이 하나님을 거역한 사울을 크게 꾸짖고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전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장로들은 사무엘로부터 그와 같은 심판의 말씀을 자기들도 듣게 될까봐 두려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에게 평강을 위하여 오시나이까? 하고 물어보게 된 거죠. 사무엘이 이에 대답합니다. 5절입니다. 이르되 평강을 위함이니라. 내가 여호와께 제사하러 왔으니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와서 나와 함께 제사하자 하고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성결하게 하고 제사에 청하니라. 사무엘이 베들레헴으로 가서 그들이 스스로를 성결하게 하여 여호와께 드릴 제사를 준비하도록 한 거죠. 그리고 제사 이후에 함께 먹을 저녁 식사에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초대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한 거죠.
드디어 제사가 끝나고 사무엘은 저녁 식사를 하기 전에 이새의 아들들을 다른 장소로 불러서 한 사람씩 자기 앞으로 나오도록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보려는 것이었죠. 6절입니다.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제일 먼저 사무엘의 앞에 나온 사람은 이새의 맏아들 엘리압이었는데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가 바로 이 사람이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니라고 하셨죠. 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택과 사무엘의 선택이 서로 달랐다라는 건데요. 왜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과 사무엘의 선택의 기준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은 엘리압의 용모와 키가 선택의 기준이었습니다. 이것은 키가 다른 사람들보다 머리 하나만큼 크고 잘생긴 사울 왕의 프로필과 똑같은 것이었죠. 그러면 왜 사무엘을 비롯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키와 잘생긴 용모를 왕을 선택하는 기준으로 삼은 것일까요? 이것은 그들이 왜 왕을 세워달라고 했는지를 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사무엘상 8장 19절에서 20절 말씀에 잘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 건데요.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이웃 나라들의 침략에 맞서서 자기들의 싸움을 싸워줄 왕이 필요했던 것이고, 그러려면 큰 체격과 강한 힘을 가진 자가 적당했을 것입니다. 그러니 왕의 선택 기준이 용모와 키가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백성들은요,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로 묶인 언약 왕으로 세상 나라의 왕과 같지 않으며 전쟁의 승패도 왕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만 알고 둘은 몰랐더라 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용모와 키, 곧 그 사람이 가진 재능과 조건을 보고 당신 나라의 왕을 선택하지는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그 마음의 중심, 가장 깊은 곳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경외하는 마음이 있는지를 보신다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나라의 왕이 될 사람을 뽑고 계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왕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듣고 순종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언약 왕으로서의 필수 조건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도 그 직임을 맡기기에 가장 중요한 요소들을 갖춘 사람을 선택하지 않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언약 왕을 세우는 일은 하나님께 아주 중요했습니다. 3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새 왕을 세우시기 위해서 사무엘에게 더 구체적인 지시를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새를 제사에 청하라. 내가 네게 행할 일을 가르치리니 내가 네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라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새 왕을 세우는 일이 당신 자신을 위한 것이다 라고 하신 거예요. 그러면 왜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는 것이 하나님을 위하는 것이 될까요? 그것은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은 당신의 나라 이스라엘이 제사장 나라가 되어서 세상 모든 나라와 민족 가운데에 하나님을 높이고 그들을 하나님께로 이끌어서 모두가 구원을 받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작 이웃 나라와의 싸움을 싸울 자로 왕을 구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인간 왕을 구하는 그들의 배은망덕을 통하여서까지 모든 사람을 구원하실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간절히 원하셨기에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으라고 말씀하신 것이고요. 사람의 중심을 보시고 그 왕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자라야 하나님의 거룩하신 목적, 거룩하신 비전을 하나님과 함께 공유하고 기꺼이 순종할 테니까요. 그래서 이새의 맏아들 엘리압을 시작으로 이새의 7 아들들이 사무엘 앞에 불러왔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 전부를 택하지 않으셨습니다. 전부 다 실격이라는 거죠. 그 자리에 나온 이새의 아들 중에 한 명이 왕이 된다고 했는데 한 사람도 하나님의 선택을 받지 못한 겁니다. 그래서 당혹스러워진 이 사무엘은 이새에게 물었습니다. 11절 말씀입니다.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이새에게 아들이 하나 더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아들은 막내임에도 불구하고 가족들의 인정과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대선지자 사무엘이 요청한 자리임에도 아버지 이새로부터 제외되어서 그 시간에 혼자 밖에서 양을 치고 있었던 것을 보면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사무엘은 이새에게 그 막내 아들을 데려오라고 강하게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새의 막내 아들이 도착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하시죠. 12절 말씀입니다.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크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여기서 우리는 다윗의 용모를 알 수 있는데요. 그의 피부가 희고 눈이 예쁜 요새 말로 꽃미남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의 키는 어땠을까요? 사람들이 내세우는 왕으로서의 조건에 맞게 키가 아주 컸을까요? 아마도 그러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나이 어린 막내로서 아직도 몸이 성장하고 있는 중이었을 것이고요. 또 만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키가 컸다면, 그의 체격이 컸다면 사람들의 눈에 제일 먼저 보이는 유리한 조건을 사무엘서 기자가 기록하지 않았을 리 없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사람들이 보기에 다윗은 이스라엘 왕감으로 적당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나이도 어리고 체격도 작은 그냥 예쁘장하고 어린 소년에 불과했죠. 그러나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달랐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용모가 아니라 중심을 보시는 분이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이 당신에 대한 사랑과 경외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렇다고 다윗에게 인간적인 약점이나 단점이 하나도 없고 완전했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앞으로 사무엘 상하를 쭉 보다 보면 아시겠지만 밧세바 사건도 그렇고 인구조사 사건도 그렇고 다윗에게도 허물이 있었죠. 다윗도 사람인데 어떻게 완벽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적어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다윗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만큼은 합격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무엘을 시켜서 기름을 부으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고, 사무엘이 그에게 기름을 붓자 다윗에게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셨습니다. 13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나님의 영을 가득 부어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언약 왕으로서 이 세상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을 함께 공유하며 그 시대, 그 세상 가운데에서 알맞은 방법으로 그 직임을 잘 감당하도록 준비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먼 훗날 하나님의 비전을 공유한 이 다윗의 후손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써 그 거룩한 하나님의 비전을 마침내 완성해 내는 것이고요. 사랑하는 새생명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려는 거룩한 당신의 비전을 함께 공유할 자녀들을 찾고 계십니다. 이 땅에서 누가 진실로 나를 사랑하여 나와 같은 꿈을 꾸며 나를 위해 일할까? 우리의 외모와 재능, 지식, 건강, 재물과 같은 세상적인 조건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보시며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자를 찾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직도 많은 사람이 주님을 알지 못한 채 사망 가운데 허덕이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우리 중에 누가 다윗과 같이 마음 중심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경외로 가득 찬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겠습니까?
기준점이 너무 높은가요? 선뜻 대답하기가 어려우시죠. 그러나 실망하지 마십시오. 다윗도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닐 것이고요. 우리와 똑같이 그에게도 인간적인 약점이나 단점이 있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또 우리에게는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과 우리 가운데 내주하시는 성령님이 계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의 말씀과 성령을 허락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함이 날로 자라나기 위해 주신 것이 아니냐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비전을 공유하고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기까지 주님과 함께 동역하는 자가 되기 위함이 아니겠냐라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세상 살아가는 데 필요한 조건들을 갖추느라고 힘쓰고 애쓰는 것보다 더욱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많이 말씀과 성령님을 의지하여서 우리 마음 중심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경외로 가득 차도록 힘써야 합니다. 매일매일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도록 말씀으로 스스로를 살피고 순종하기 위하여 피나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순종은요, 결심한다고 해서 그냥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순종도 훈련이 필요한 거죠. 우리가 처한 현실에서 실제로 자꾸자꾸 해봐야 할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자꾸 순종하다 보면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경외의 마음이 점점 커지게 되어 있고요. 사랑과 경외의 마음은 우리 삶 가운데 순종으로 흘러나와야만 증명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순종은 서로 선순환하며 함께 성장하는 것입니다. 새생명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나 세상적인 조건이 아닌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그리고 그 중심이 바른 자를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맡기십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사실을 명심하고 날마다 말씀과 성령님을 의지하여서 우리 마음 중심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경외로 가득 차도록 힘쓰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 택하심을 받아 다윗과 같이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비전에 참여하고 동역하는 영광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구원하셨을 뿐 아니라 저희에게 이 세상을 향한 주님의 거룩하신 목적과 비전을 나누어 주시고 그 영광스러운 일에 주님과 동역하도록 불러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저희들 날마다 주님 허락하신 말씀과 또 성령님을 힘입어 순종함으로써 다윗과 같이 마음의 중심이 주님 보시기에 합한 자가 되어서 주님과 함께 동역하며 주님의 거룩한 비전에 참여하기를 원하오니 주님 날마다 우리 생활 가운데 크신 은혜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